지금까지 이븐이었습니다. 곧 만나요.
마음을 한 번 더 진지하게 털어본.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스타 마스터님 바뀌는 날 아니야?
누구 오실 것 같아? 스타 마스터님.
보이즈 플래닛의 두 번째 미션, dual 포지션 battle입니다.
아, 보컬도 편곡을 해야 되는구나.
랩 and 댄스.
이거 제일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이게 라이브라는 걸 생각해야 돼.
그룹 상관없이 한 팀이 되어 포지션별로 battle을 펼치게 됩니다.
좋아.
무대 위에서 재밌게 노는 느낌을 엄청 좋아하다 보니까.
남자가 사랑할 때?
저거예요, 형. 저거 너무 가고 싶어, 너무 가고 싶어.
근데 춤도 빡세지 않아? 우리가 이걸 짜야 된다고? 진짜 이거 영준쌤도 추셨잖아.
저거 제이보다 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네. 패스. 나 이거 좋아. 꽉 찼다, 로지라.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저는 너무 좋아요.
노래 보고도 온 거지만 멤버 보고도 온 거기 때문에.
랩을 만들어 본 적이 있는 사람. 나 거의 국어책 읽듯이 해가지고. 랩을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예담이도 그렇고 왕짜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가사를 써본 적은 거의 없었고요. 어려워요.
Lights, camera, action, baby.
저기가 랩이 4명이야. 제가 너무 견제돼. 저기가 분위기가 너무 진짜 열심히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 랩 써보고 싶은 사람?
써본
네 마디.
다 써보자 그럼. 다 써보자. 한 4마디 정도 써보자.
그러면 너무 시간 낭비가 너무 <laughs> 지금 너무 심해요.
그러면 그냥 랩 내가 해도 상관없긴 하고
안무 좀 해볼래?
네네. 좋아요.
로 랩 and 댄스 포지션.
저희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수호하러 온 수호전사입니다. 수호전사의 대대장 스파르타 리더 박한빈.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였을까요?
그냥 계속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잘 춘다, 잘 춘다.
잘 춘다.
가 되잖아요.
네. 어떻게 며칠 연습한다고?
그 짜긴 했어요. 왕짜오랑 유진이랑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짜줘서 좀 무대 퀄리티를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 들었던 피드백들로 앞으로의 무대를 잘 꾸밀 수 있을 것 같다.
아, 망했다. 이거는 큰일 났다. 무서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은근 3위가 많네.
생각보다 많다.
깡보다 걱정이 많이 돼. 불안함이 많이 생기기도 하고 진짜 리더로서 뭔가 팀원들을 도와주고 싶고 고민이 많았어요. 두 번만 더. 7, 8. 두 번만 하고 노래 해보자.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 아, 세 번 더요. 솔직히 많이 지쳐 보이긴 하는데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연습은 더 많이 해야 된다. 잘 많이 믿어주고 동생들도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리더 진짜 잘 보길 잘한 것 같아요.
많이 불안하기도 했었고 다른 친구들은 이런 캐릭터가 딱 확연하게 드러나는데 나는 그렇게 한 가지의 강점이 드러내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점. 로우 팀입니다.
이번에 베네핏을 많이 따보자라는 목표를.
아티스트 배틀입니다. 단독 팬미팅 기회입니다.
한 연습생은 과연 누굴지. 그 연습생은 바로
박한빈?
갑자기 불안해져 간다 솔직히.
박한빈입니다. 박한빈입니다.
높은 자리에 앉게 해주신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들 먼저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위치에 걸맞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야? 오? 오? 한빈이 형이에요?
저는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앙가드에서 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확신이 좀 없는 것 같긴 해요. 친구들에 비해서 많이 낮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뭔지 그런 걱정들이 계속 있었어요. 하고 싶은 친구들이 하고 싶은 곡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저도 제가 나가는 게 좀 맞다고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나는
이쪽이죠.
네, 스위치.
이래야 울지 마.
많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눈앞에 보이니까.
네, 스위치 팀.
들의 마음을
꾹. 저는 한 번만 누르기 아쉬운 한꾹 한빈.
이상하게 너를 보면 멋대로 스위치.
솔직히 진짜 좀 엉망이야 지금. 엉망이야 지금.
한빈아, 한번 진도 다 나갔으니까 디테일을 너가 좀 해주라.
이 짧은 시간 안에 진짜 잘하는 사람이 해야 저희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멋대로 스위치.
와우, 표정 좋은데? 지금 한빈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너네. 진짜 잘하는 사람이 해야 되네 이거. 너 아니면 할 사람도 없다 지금.
1 and 2 and 3 4 and. 그래도 제가 디테일적으로나 구성적으로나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서 정말 빠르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또 눌렀다가 눌렀다가 앞으로 많이 가야 이게 빠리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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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리파. 오케이.
저희도 알고 있었고 있어서 다행이다.
한빈이가 그 일자 모이는 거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여기까지 한번 다시 세 번마다 이제 팀에서 1등을 하게 되면서 그만큼 욕심 있게 무대를 잘 하고 있구나, 스타 크리에이터 여러분들이 저의 모습을 사랑해 주시는구나를 느끼면서 자신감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오범이 팀입니다. 베네핏 20만 점을 획득한
찾아라입니다. 네? 너구리를 찾아라입니다.
너구리? 너구리?
알, 알, 람, 람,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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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알람시계, 킬, 일, 링, 리, 파, 파, 트.
킬링 파트, 킬링 파트. 여기요.
11위를 기록한 연습생은
난가 봐. 건욱이 같아.
박한빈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한빈이 형 어디까지 가는 거야?
와, 엄청 봐봐봐봐.
<laughs> 놀랬다, 놀랬어.
놀랬네.
축하드립니다.
보이즈 플래닛에서 가장 밝은 별이 될 순 없지만 그래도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별이 되고 싶어요.
이미 너무 빛이 나세요. <laughs>
그럴 자격 있다, 너는.
낮은 등수랑은 좀 안 어울리긴 했어.
응. 감사합니다. 축하해. 축하해.
11등.
이거 진짜 인정. 인정할 수밖에 없어.
맞아, he deserves it.
Park Hanbin served and deserved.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그래 젤리랑 선풍기 같아.
젤리! 젤리입니다. 젤리!
젤리팝입니다.
젤리팝! 파트는 누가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바닥이에요?
바닥에
정해주시는 건가 보다. 와. 방송물 먹었어 지금.
한빈이 형, 한빈이 형, 한빈이 형. 그 부탁 있어요. 아니, 어차피 나중에 밀어달라고 하면 되니까 일단 나 먼저 밀어달라고 하면 되니까 일단 나 먼저 밀어.
아, 나도 좀 밀어줘.
아, 혜택이 하기 싫어하시던데. 힘드시다고?
뻥치지 마요.
진짜?
아, 서브 1을 갈까 그냥 서브 2나?
형이요? 왜? 서브 보컬 5고 파트의 분량도 얼마 없었고 그래서 킬링 파트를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마지막이니
보고 한 세네 번 보면 따지 않을까?
못 춘다고?
뭐야? 매튜가 왜 서브 보컬 1도 있는데 왜 서브 보컬 2를 선택을 했으며 그 감정은 어느 정도의 처참함도 있었고 그래서 킬링 파트를 열심히 연습을 해서 일단 임시라도 노려봐야겠다.
잘 어울릴 것 같아.
볼까요? 좀 내가 많이 부족했을까라는 걱정과 좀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꼭 스타크래프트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겠다. 진짜 이 악물고 해야겠다. 킬링 파트를 꼭 하고 싶다는 의지가 불타올랐던 것 같아요. 꼭 킬링 파트 하게 도와주세요. <laughs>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02년생 박한빈입니다. 저는 완벽주의자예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매 순간순간마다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기회를 잡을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연습을 많이 하면서 제 연습 운동화가 빨리 닳아버리더라고요. 어쩌면 제 인생에서 마지막일 수도 있는 무대니까 완벽보다 더 완벽한 무대 보여드릴 거예요. 화이팅!
저희 투빈이 만든 Fall in Love 솔지 케이크입니다.
박한빈.
마스터 어워즈 가장 많이 성장한 연습생에게 주는 성장상 한빈인데 박한빈 연습생입니다.
성장왕
박한빈 연습생입니다.
박한빈 나. 와, 성장왕 박한빈.
저는 한빈이.
진짜 한빈이 인정이다.
본인이 욕심을 부릴 수도 있었는데 그거 다 양보해가면서 면학 분위기 조성하고.
저도 한빈이 오케이요.
저도 한빈.
저도 한빈이요.
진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군요. 맞아요. 자, 여기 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 있는 거다, 하나. 한빈아.
많이 뿌듯하기도 했었고 행복했어요. 지나왔던 연습들을 인정해주시는 것 같고 꼭 기억하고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좋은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처음 맛보는 젤리 팝. 꽤 자극적인 그런 젤리.